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코트에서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칠 때 보면은 야, 백스윙을 빨리 하고 빨리 미리 빼고 기다려, 이런 말을 많이 듣죠. 그래서 어떻든 볼을 치기 위해서는 빠르게 준비하는 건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기다리면은 초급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볼을 맞추는 데 있어서 유리할 수 있으나, 우리가 이제 장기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도 초급, 중급, 상급 이 기술 수준이 올라갈수록 여러분들도 이제 포핸드를 자신있게 스윙하고 여러분들이 경기에서 무기를 삼으려면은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풀스윙을 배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스윙의 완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백스윙 동작에서부터 포워드 스윙, 임팩트, 피니시까지 전체적인 스윙이 하나의 스윙 형태로 풀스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급 단계에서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멈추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볼을 맞췄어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에서 여러분들 힘을 얻기 위해서 백스윙을 처음부터 또 지금 이 자세에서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스윙이라는 거는 멈춰져 있는 동작이 아니거든요. 백스윙 동작에서 그대로 전체적인 스윙이 연결되는 하나의 어떤 큰 스윙의 어떤 메커니즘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초급 단계에서 뒤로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기다린다면 그만큼 백스윙에서 이룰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라켓을 미리 빼고 기다리라는 그런 말에 대한 하나의 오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프로 선수들의 동작을 보시게 되면은 백스윙을 하고 미리 기다리면서 그 다음에 볼을 치지는 않습니다. 다 백스윙 자체가 공이 오면은 바운스 되고 난 다음에 그대로 라켓이 뒤로 이렇게 원을 그리는, 작은 원을 그리는 루프 백스윙을 공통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대로 리드미컬하게 연결되는 동작에서 백스윙하고 아래로 떨어지면서 다운스윙하면서 다시 위로 포워드 스윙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스핀을 칠 수 있도록 스윙의 스피드와 컨트롤을 위해서 이렇게 백스윙 동작부터 이미 공을 치기 위한 어떤 그 스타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출발점이 백스윙 동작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어지는 동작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백스윙을 미리 하고 기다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을 보시게 되면은 결국은 백스윙 동작에서 백스윙을 하고 기다리면서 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일어나냐면은 멈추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몸에 힘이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이중적으로 여러분들이 힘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래서 미리 백스윙을 하고 기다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백스윙 하고 난 다음에 그대로 연결되는 풀스윙이 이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오히려 더 쉽게 걸 수 있고 그리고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테이크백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머무는 시간이 길수록 에너지는 더 손실되는 거고 몸에 힘이 들어가서 결국 임팩트 되는 순간에 사실 힘이 빠져야 돼요. 몸에 힘이 빠져가지고 몸 회전해 가지고 라켓을 빨리 휘둘러야 되는데 오히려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백스윙 동작에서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하고 기다리라는 우리 뭐 지도자들이 그런 말을 해야죠. 백스윙하고 기다려 기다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여러분들은 그만큼 우리 몸에서의 어떤 파워의 손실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백스윙 동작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그대로 연결하는 이런 전체적인 스윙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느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백스윙 들어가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겠죠. 그러면 초급자가 공이 지금 바운스도 맞출 줄도 모르고 공을 앞에서 맞추려고 하니까 백스윙이 늦어가지고 이렇게 당연히 안 맞잖아요. 그죠? 그럼 어느 시점에서 하느냐? 선수들 같은 경우 오랫동안 볼을 치기 때문에 훈련에 의해 가지고 상대방이 어떤 공을 친다는 거에 대한 정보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백스윙 하는 동작에서 임팩트 되는 순간 탁 치면은 이미 공이 어떤 구질이 온다는 것을 정보를 알고 있어요. 아마 초보자는 그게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바운스가 될 때에 백스윙이 시작되는 거예요. 백스윙이 뒤로 가고 그 다음에 바운드 돼서 몸 앞쪽에서 볼을 다시 맞이하면서 자기 스윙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런 질문이 있겠죠. 초급자들은 그런 바운스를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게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앞에서 못 맞춰요. 그래서 이렇게 백스윙이 연결되는 동작에서 볼을 정상적으로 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초급 단계에서 여러분들 공을 맞추기 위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볼을 치게 되면은 그 다음 단계에서의 스윙이 또 바뀌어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테니스가 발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단계부터 조금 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풀스윙을 한다는 관점에서 백스윙이 바운스가 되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라켓을 뒤로 빼고, 그죠? 라켓을 뒤로 테이크 백하고 다시 앞으로 스윙을 하는, 물론 공이 잘 안 맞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그런 연습을 반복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은 선수들처럼 바운스가 되고 난 다음에 백스윙을 하고 이런 연결되는 동작에서 다시 강력한 탑스핀 포핸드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뒤로 테이크백하고 기다리라는 백스윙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만큼 우리가 스윙적인 개념에서는 맞지 않기 때문에 저는 백스윙을 하고 기다리라는 것이 아니라 바운스가 될 때 이미 백스윙을 하고 그대로 연결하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스윙의 어떤 리듬이 이루어지면서 풀스윙을 하는 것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레슨의 요지입니다. 나는 백스윙을 미리 하고 치도 그게 전혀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현대 포핸드 테니스 이론에서는 멈추는 것보다는 백스윙 동작에서 연결된 스윙의 어떤 전체 스윙의 연결선상에서 바운스가 되면은 여러분들 백스윙을 하고 그 다음 동작에서 스윙을 그대로 이어지는 이런 스윙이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오늘 이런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